아, 실험을 했습니다. 아이를 앞에 놓고 수많은 회중이 앉아서 박수를 쳤습니다. 아이가 박수 소리를 듣더니 따라 치는 겁니다. 또 수많은 회중이 앞에서 박수를 멈췄습니다. 그랬더니 아이가 멈췄다고 합니다. 즉 인간은 본능적으로 환경에 영향을 받는다라는 것을 실험으로 증명한 거죠. 이천이십오 년이 밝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새해 다짐이 있으십니까? 신앙적인 어떤 결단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환경을 바꿔야 합니다. 믿음의 환경으로 바꾸고 더 신앙에 매진할 수 있는 환경이 중요하죠. 오늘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고향을 가셨습니다. 그곳은 어떤 믿음의 환경이 있었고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함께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먼저 예수님께서 고향을 가셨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이 따랐다라고 말합니다. 거기는 가버나움입니다. 그리고 고향은 출생지는 베들레헴이었지만 여기서의 말하는 고향은 나사렛을 말합니다. 이 가버나움에서 나사렛까지의 거리가 육십칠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그래요. 이 긴 거리를 예수님은 가셨습니다. 왜 가셨느냐? 거기서 떠나사 가셨다라는 떠나사 가셨다라는 동사는 예수님께서 전형적으로 사역을 하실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고향에 쉬러 가신 것도 아니고 그냥 방문하신 것이 아니라 사역을 위해서 가신 것입니다. 가셔서 이 절에 보니까 안식일이 되어서 회당에서 가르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 당시에 안식일의 회당 예배는 일부가 성경을 함께 읽고 이 부는 기도하고 삼 부가 강론, 설교를 듣는 시간입니다. 회당장이 그날 설교를 할 만한 사람을 섭외해서 회 설교를 부탁하는데 오늘 이날은 예수님께서 설교하신 거죠. 그랬더니 사람들의 반응이 이랬습니다. 처음에는 이 절에 보니까 많은 사람이 듣고 놀랐다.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라고 놀랐다라는 겁니다. 이 놀랐다라는 에크플레소라는 단어는 망치로 한 대 맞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설교가 얼마나 대단하고 권능이 대단했는지 망치로 한 대 맞는 듯한 충격을 받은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뭐냐? 그 이후의 반응입니다. 삼 절에 보니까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하였다.
보통 다른 곳에서 이렇게 큰 권능과 설교에 놀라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고 돌아오는 일들이 반복했습니다. 근데 어찌된 일인지 고향 땅에서는 똑같은 놀라움과 권능은 있었지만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하더라는 겁니다. 이유가 뭐냐? 고향에서 예수님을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삼 절에 보니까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하였다. 마리아의 아들이란 말은 모욕적인 말입니다. 그 당시에 누구의 아들이라고 할 때는 아버지의 이름을 썼습니다. 근데 아버지가 없기 때문에 어머니의 이름을 썼죠. 그러니까 편모스라란 뜻입니다. 또한 목수란 것은 전문적인 건축기술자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 당시에는 문짝을 수리하는 잡일을 하는 형편없는 직업을 갖고 있다라는 뜻이었습니다. 또한 야고보와 요셉, 유다와 시몬의 형제이고 누이들을 언급한 것은 딸린 식구들이 많다라는 뜻입니다. 정리하자면 예수님은 편모스라의 천한 직업을 가진 딸린 식구가 많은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님의 놀라운 설교를 듣고서도 마음이 닫혀서 주님을 배척하는 행동을 했다라는 거죠. 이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반응하셨어요. 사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바꿔 말하면 자기의 고향이나 친척이나 집, 자기를 잘 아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인정받지 못한다라고 한탄하셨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알고 있었어요. 삼십 년 예수님과 함께 생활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공적 생애를 시작하셨고 변화된 하나님의 아들로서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의 삼십 년의 앎 때문에 지금 진정으로 주님을 알 수 있는 그 마음이 닫혀 있다는 겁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자신의 모교회, 자신이 자란 교회로 담임 목사로 부임하셨대요. 부임하니까 성도들이 너무 좋아했어요. 잘 아는 분이니까요. 근데 심방을 가거나 길에서 만나면 항상 하는 말이, 권사님들이 아이고 목사님 요만할 때 봤는데 아이고 콜리던 목사님이 언제 커서 이렇게 담임 목사로 오셨냐고. 장로님들이 말하면 아이고 학생회 때 그렇게 애들하고 몰려다니면서 그렇게 사고를 치더니 아 이렇게 훌륭한 목사님이 되셨다고. 그 설교가 귀에 들어왔을까요? 지금 봐도 변화된 목사님의 그 목사님이 아니라 어린 시절 꼬마였던 목사님으로밖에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도 예수님을 아는 사람일수록 알지 못하게 된 거죠. 여러분, 신앙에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안다고 생각한다면 이 아는 것 때문에 모르는 것이 생기는 겁니다. 성경의 최악의 빌런으로 역할을 했던 바리새인을 보세요. 바리새인들은 성경 전문가입니다. 성경을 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시시건건 예수님과 부딪힙니다. 자신이 아는 것이 주님을 아는 것을 방해하는 거죠. 결국 오 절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 거기서는 주님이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말씀하시냐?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하게 여겼다. 왜 이상하냐? 은혜도 받았어요. 놀랐어요. 설교를 못한 것도 아니에요. 권능도 있었어요. 그러나 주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너무나도 안타까웠다는 겁니다. 주님이 다른 곳이 아니라 고향으로 갔을 때 어떤 마음이셨을까요? 참 다른 곳보다 더 기쁜 마음으로 친척들 살던 집, 마당, 그래서 그들을 더 큰 축복하고 싶으셨을 겁니다. 저도요, 교회 부임한 지 삼 년밖에 안 됐는데 이 코스코 옆에 가서 에스컬레이터를 타면 우리 교회 종탑이 딱 보여요. 그러면 얼마나 반가운지 모릅니다. 서대전역에서 남쪽으로 가는 기차를 타면요, 우리 교회를 지나가게 됩니다. 아이, 교회를 보면 그렇게 반가워요. 매일 출근하는데 지나가다 보면 더 반갑습니다. 하물며 저도 그런데 예수님은 어떠셨을까요? 고향에 가서 더 많은 축복을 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권능을, 그리고 병자도 낫게 하시려는 마음으로 기쁘게 설교하셨는데 그 반대였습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이상하게 생각하셨다. 오늘 여기에서 주는 메시지는 뭡니까? 오늘 제목처럼 익숙함에는 불신이 따라온다라는 것입니다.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믿지 못하는 현상이 따라온다는 거죠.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 주님의 능력과 우리의 믿음은 관련이 있습니다. 앞에 보면 십이 년 혈루증 걸린 여인에게는 마가복음 오 장 이십팔 절에 내가 그의 옷에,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이방인 여인이 옷에 손만 대어도 낫겠다라는 믿음 있을 때 나았습니다.
열두 세 소녀는 그의 아버지가 딸이 죽었다는 사실을 알고서도 주님과 함께 끝까지 죽은 딸에게 나아갔을 때 부활의 권능을 맛보게 됩니다. 믿음이 있으니까 맛보게 됐죠. 그러나 오늘 오 절에 보니까 거기서는, 고향에서는 아무 권능도 일어나지 않더라. 그럼 누구의 문제일까요? 주님은 똑같은 주님이에요. 그러나 받는 사람들의 믿음의 차이가 결국 주님의 권능과 열매에 영향을 준다라는 거죠. 어떤 교회 목사님이 부임했는데요, 설교를 잘한다고 소문이 났습니다. 목사님 자신도 아, 내가 설교 잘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옆에 있는 교회에서 설교 잘하는 목사님이 오셨다니까 집회를 부탁했어요. 그, 그 옆에 가서 설교를 하는데 영 설교가 안 되는 겁니다. 사람들도 은혜를 못 받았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아, 내가 설교를 못하나? 다시 본교회에 와 설교를 하는데 또 설교가 잘 되는 겁니다. 아, 왜 우리 교회에 오면 설교가 잘 되고 저쪽 교회 딴 곳에 가면 설교가 안 되나 하고 가만히 보니까요, 설교할 때 본교회에서는 앞에 있는 권사님 하나가 말할 때마다 고개를 끄덕끄덕하고 말할 때마다 아멘 이러더랍니다. 할렐루야. 설교 잘하는 목사님을 만나고 싶습니까? 그러면 아멘 하시면 됩니다. 하물며 설교도 이런데 주님께서 큰 권능으로 아무리 그들을 감싸 안으려고 해도 마음의 문을 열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가지 않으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게 된 것입니다. 또한 익숙함의 불신 두 번째는 우리 안에는 익숙함의 불신이 있다라는 거죠. 가끔 이런 말씀을 하는 분이 있어요. 기도해도 안 돼, 안 되더라. 내가 교회 다닌 지 몇 년이 된지를 아냐. 내가 아는 우리 가족 누가 목사님이야. 내 친구가 목사님이야. 이 말이 뭡니까? 익숙하고 잘 안다는 뜻이죠. 그 말에는 불신이 깔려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익숙함을 영어로는 매너리즘이라고 말을 해요. 이 매너리즘이 뭐냐? 신앙의 매너리즘은 신앙생활에서 독창성이나 참신함을 잃고 습관적으로 같은 일을 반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 예배드리는 것 등 열심히 하지만 구체적인 삶에 적용하지 못하는 모든 것을 신앙의 매너리즘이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이 매너리즘에는 다섯 가지 증세가 있답니다. 첫 번째, 일상의 흥미가 사라지고 무기력해진다. 두 번째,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이 어려워진다. 세 번째, 주변의 환경 변화가 불편하고 두렵다. 네 번째, 가급적 익숙한 것을 선택하고 추구하려고 한다. 다섯 번째, 복잡한 일도 싫고 웬만하면 포기해버린다.
그러니까 신앙에 익숙한 매너리즘은 가만히 보면 번아웃하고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익숙하다 보니까 열정이 사라진 거죠. 신앙생활 안 하는 것 아니지만 그 안에 뜨거운 불이 사라진 것입니다. 그래서 번아웃, 그냥 포기해버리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 상태가 있는 거죠. 그런 곳에서는 오늘 오 절 말씀처럼 아무런 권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안다고 생각하고 익숙하게 생각하고 그냥 쉽게 쉽게 신앙생활 하는 사람은 번아웃, 신앙의 열정이 없기 때문에 아무런 생명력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많은 방법이 있겠지만 대표적인 한 가지 방법을 추천하라면 저는 신앙의 의미를 다시 찾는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즉, 번아웃을 극복하는 방법은, 신앙의 매너리즘을 이기는 방법은 신앙의 그 원천 속에서 나오는 생명력을 다시 찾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 번아웃 증세를 보인 한 사람이 있습니다. 엘리야지요. 엘리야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에게 큰 승리를 거두었지만 금세 번아웃을 보여요. 그리고 로뎀나무 밑에서 자꾸 잠이 듭니다. 우울증 증세가 보이고 하나님이 그에게 먹고 마시는 것을 반복하면서 힘을 줄 때 비로소 힘을 얻게 돼요. 왜 엘리야는 번아웃이 왔을까요? 그가 그 이전에 한 행동은 누가 봐도 대단한 일이었습니다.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 사백 명의 아세라 선지자들을 일대 다수로 한 번에 딱 일거에 이겨버립니다. 큰 불이 내려왔어요. 권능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금세 번아웃이 와요. 이 이유를 여러 사람들이 여러 이유를 찾아냈어요. 그 중에서 한 분, 이재현 씨가 쓴 사람이 좌절된 교회라는 책에서는 이렇게 분석해 놨습니다. 왜 엘리야가 번아웃이 왔느냐? 한마디로 말하면 그는 마음에 심층적 바알주의가 있기 때문이었다. 이게 무슨 소리냐? 그는 바알주의를 타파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눈에 보이는 바알주의자들을 다 없애버렸어요. 그러나 그는 그것을 뒤에서 역할을 하는 가장 중요한 아합과 이세벨만큼은 건드리지 말아야 된다라는 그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죠. 왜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왕이라는 사실을 믿고 자랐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외세가 강해지니까 그 나라에 왕을 달라고 자꾸 쫄랐습니다. 결국 왕을 받았죠. 왕 제도가 생겼어요. 그래서 왕 제도만큼은 그들이 하나님께 요청해서 받은 것이기 때문에 그거만큼은 지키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를 뒤에서 조종하는 아무리 악한 왕이라 할지라도 그를 폐위하는 것만큼은 막고 싶었어요. 그게 엘리야의 심층적 바알주의라는 거죠.
겉으로는 바알을 깨뜨렸지만 마음 깊숙한 곳에서는 바알을 건드리지 못하는 모순, 모순 때문에 바로 이 모순이 번아웃을 준다는 거죠. 바알을 아무리 깨뜨려도 이 왕과 왕비가 있는 한 깨뜨릴 수 없다라는 이 모순을 이길 수 없다라는 생각 때문에 바로 번아웃이 왔다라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느냐? 그를 데려다가 아람왕 하사엘과 예후에게 기름을 붓도록 시키십니다. 아람왕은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돼요. 예후는 결국에는 이 아합과 이세벨을 치게 됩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은 그들이 지키려 했던 엘리야가 그 인생에서 마지막 심리적인 마지노선이었던 국가주의를 깨뜨립니다. 그리고 그 이상으로 나아가게 해서 그 다음 엘리사와 다른 제자들을 세운 일에 나아가게 하죠. 오늘날 우리 크리스찬들에게도 이 국가주의라는 것이 있어요. 미국만 해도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하고 나서 제일 먼저 이 파나마 운하를 돌려달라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국가에게 중요한 땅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재미있는 것은 이 파나마를 만들고 파나마에게 준 대통령은 카터 대통령입니다. 카터 대통령이 얼마 전에 돌아가셨죠. 백 세에 돌아가셨어요. 근데 카터 대통령은 크리스찬 중에서도 아주 신실한 크리스찬이었습니다. 그는 대통령직을 하면서도 주일학교 교사를 할 만큼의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는 국가의 대통령이었지만 신앙인의 정체성을 버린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가 현직일 때는 많은 것을 양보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그가 대통령일 때는 인기가 없었죠. 그러나 그가 은퇴하고 나서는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 지금도 그런 존경받는 대통령. 왜냐? 신앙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미국이란 나라는 특별하게 이상하게 국가주의에 매몰되지 않았었습니다. 무언가 신앙을 가지고 국가주의를 넘어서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요. 그러나 이제 미국조차도 국가주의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 거죠. 미국이 그렇다면 온 나라도 결국 그렇게 되고 온 유럽, 한국, 아시아도 비슷한 것으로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 크리스찬의 정체성은 뭘까요? 우리도 나라와 민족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나라와 민족이 복음 자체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한 나라와 민족을 넘어섭니다. 이스라엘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항상 딜레마에 빠졌던 것이 이거죠. 식민지 생활을 해결해 줄 나라와 민족이라는 경계선에서 주님을 선망했죠. 하지만 주님은 그것을 넘어섰죠. 그것 때문에 제자들도 결국 이탈을 보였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넘는다라는 것이 신앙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이제 내일 새벽 세 시에 인도네시아로 아이들이 선교를 가요. 왜 이렇게 비행기 사고도 나고 위험한 시기에 굳이 외국을 갈까요? 비용도 만만치 않고 경제적으로 힘들 때 왜 굳이 아이들이 외국을 갈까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 때문입니다. 땅 끝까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기 위해서는 많은 경험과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세계 최대 이슬람 국가인 인도네시아를 어린 시절에 가본다라는 것은 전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번아웃이 오는 이유는 신앙과 삶에 괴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믿는 신앙과 내가 사는 삶에 괴리와 모순이 존재하면 어느 순간에 번아웃이 옵니다. 이것을 해결하는 것은 내 안과 밖이 하나가 되는 거죠. 주님의 말씀과 삶이 일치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가르친 것과 내 삶이 분리가 되지 않는 것, 이것에서 바로 신앙이 하나가 되는 이 합일성에서 우리는 번아웃을 극복하고 우리는 누구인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의 방향이 잡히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익숙함의 불신은 잘못된 앎의 위험성에서 오기도 합니다. 고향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삼십 년간 같이 있었기 때문에 잘 안다고 생각했어요. 잘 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간과했습니다. 잘 모르게 됐죠. 옛날에 어떤 장로님은 큰 중병에 걸리셨는데요, 기도해서 병이 나았어요. 참 감사한 일인데 그 다음부터 이 장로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기도하면 병이 낫는다. 이게 그의 복음이었습니다. 물론 기도하면 병이 나을 수도 있죠. 그러나 모든 이에게 해당하는 사항은 아닙니다. 신유는 하나님의 능력의 일부입니다. 그렇다고 신유가 복음의 전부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어떤 진보적인 신앙인들은 교회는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것이 복음이라고 가르칩니다. 물론 복음에는 그런 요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것이 이꼴 복음은 아닙니다. 복음은 그것보다 큰 것이죠. 자신이 믿고 있는 신유, 자신이 믿고 있는 이런 것들이 복음의 전부라고 아는 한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복음의 진리를 간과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믿는 것이 전부라고 믿는 것에 위험함이 거기 있다라는 거죠. 네 번째, 익숙함의 불신은 너무 가까워서 안 보일 수 있다라는 거죠. 주님의 멀리 계신 이방인들이나 다른 지역은 주님의 놀라운 권능을 보기만 하면 금세 돌아왔어요. 그러나 고향에 있는 사람들은 너무 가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몰라봤어요.
어떤 산골 골짜기에 두 부부가 사셨대요. 근데 아내가 인물이 좋았다고 합니다. 근데 남편은 시골에서 같이 사니까 예쁜지 어떤지를 몰라요. 시골에서 꾸미지도 않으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살았습니다. 하루는 장날이 돼서 아, 읍내를 나가게 됐어요. 나가게 되니까 아내가 열심히 씻고 화장을 예쁘게 하고 나섰다고 합니다. 차를 타고 읍내에 갔다 오는데 사람들이 자꾸 쳐다보더래요. 왜 보나 했더니 아내가 인물이 좋아서 자꾸 보는 거예요. 돌아올 때 이 남편이 아내 손을 꼭 잡고 오더랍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손을 잡냐고 그랬더니 당신이 이렇게 예쁜지를 몰랐다고. 너무 가까워서 몰랐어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 교회에 너무 오래 다니다 보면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관심이 식을 수도 있습니다. 너무 가까워서요. 교회의 목회자들의 소중함은 모를 수도 있어요. 교회의 성도들, 우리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의 소중함이 옆에 있기 때문에 모를 수도 있어요. 가족이 함께 있는데 너무 가까워서 가족의 가치를 모를 수도 있어요. 너무 가까워서. 그러나 그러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등잔 밑이 어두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때로는 이 신년이 되면 돌아봐야 돼요. 하나님은 누구신가? 나는 누구인가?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나는 지금 기도하고 있는가? 주님은 내 안에 들어오셨는가? 그분이 지금 나를 어디로 인도하시는가? 너무 가깝기 때문에 안 보이니까 더 세밀하게 내가 살아가야 될 목적과 이유를 발견하시는 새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는 고향에서의 사역이 실패한 후에 예수님의 반응입니다. 예수님은 거기에서 고향에서 실패하신 이후에 어떻게 하느냐? 낙심한 것이 아니라 제자들을 짝지어서 복음을 전파하도록 밖으로 내보내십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느 곳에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아라. 한마디로 말하면 믿지 않으면 지나쳐라, 이런 뜻입니다. 화가 나셨어요. 근데 화 때문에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게 어찌 말하면 천국의 비밀인지도 몰라요. 천국 잔치를 열고 초청할 만한 사람을 초청했습니다. 그러나 안 온대요. 바빠서. 그러니까 주인이 뭐라고 합니까? 길가에 가서 누구든지 초청하라고. 오는 사람은 누구든지 받아들이는 것. 이게 복음의 핵심입니다. 내가 주고 싶다고 주어지지가 않아요. 아무리 사랑해도 받지 않는 사람은 어쩔 수 없습니다. 복음이란 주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받는 게 더 중요합니다. 천국의 비밀은 받는 누구든지, 그 사람이 누구라 할지라도 받기만 하면 누구든지 그 복음이 전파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신년이 됐습니다. 새로운 결심이 필요해요. 그 일을 위해서는 우리가 믿음의 환경이 중요합니다. 너무 익숙한 것에 탈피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새벽 예배 안 나오셨다면 새벽 예배도 좀 나오시고, 이제 부흥회도 하는데 내일부터 하는 부흥회도 결심하고 좀 나와보시고, 아이들 선교 가는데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익숙한 자리를 좀 털어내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뜨거운 첫사랑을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